사랑합니다. 저는 4학년 4반 20번 장재인입니다. 저는 오늘 한민족의 시조 단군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단군은 홍익인간 뜻으로 우리 한국을 세웠습니다. 한민족의 시조를 받드는 고조선의 첫 임금이며 그에 관한 우리나라의 첫 사서 기록은 삼국유사에 전해지고 천재인 환인의 손자이며 환웅의 아들로 아사달의 도읍을 정하고 단군 조선을 개국하였다고 합니다. 또한 단군은 팔조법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단군은 우리나라를 만드는 것도 대단하지만 6,000년 전 그 시절 사람들의 행복과 평화를 위해 팔조법을 만든 것을 존경합니다. 저도 나중에 단군처럼 친구들의 행복과 평화를 위해 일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사랑합니다.
날파리다.
사랑합니다. 저는 21번 최유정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주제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아침 발표입니다. <clears throat> 저희 반은 아침마다 번호 순으로 발표를 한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한 번쯤은 안 하는 친구들이 꼭 있습니다. 그런 친구들은 아마 제가 맨 처음으로 발표를 할 때와 같은 생각을 할 것입니다. 저는 맨 처음 아침 발표를 할 때 떨리고 긴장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고 또 하고 계속 하다 보니 오히려 아무것도 아니고 재미가 있어졌습니다. 아침 발표를 잘 안 하는 친구들도 해보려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침 발표를 잘해서 발표 잘하는 4번이 되어봅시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저는 4학년 4반 22번 최희주입니다. 지금부터 저번 주 토요일에 갔던 산악 경기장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그날 저희 오빠가 산악 경기장에서 인천 교육 단기 태권도 대회를 했습니다. 옛날에는 오빠에게 응원하러 갈 거라고 얘기를 하고 갔었는데 이번에는 아빠가 출장을 가야 해서 못 간다고 거짓말을 하고 몰래 산악 경기장으로 갔습니다. 산악 경기장에 도착했을 때는 오빠가 이미 선수 대기실로 내려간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빨리 오빠와 오빠의 학원 친구들이 보지 못하는 곳으로 몰래 숨어서 경기를 지켜봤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이겼지만 두 번째 경기에 져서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또 아쉬웠던 것은 오빠의 경기에 엄마가 못 온 것이었습니다. 왜 못 왔냐면 동생 때문이었습니다. 저희 동생은 아직 한 살밖에 되지 않아서 시끄러운 소리를 들으면 안 되고 또 저희 동생이 장염에 걸려서 설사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기저귀를 몇 번을 갈아야 해서 엄마는 아쉽게 못 왔습니다. 오빠의 경기가 모두 끝나서 오빠를 만나러 갔는데 오빠는 아빠와 저를 보고 감동했는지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아빠는 잘했다며 토닥여 주었습니다. 저는 저희 오빠가 태권도 경기에 나가서 힘들었지만 끝까지 최선을 다한 모습이 정말 감동적이었고 저도 본받고 싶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럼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저는 23반 허창합니다. 오늘의 제목은 홍천에 다녀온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외삼촌 할아버지께서 하시는 펜션에 있는 식당의 개업식에 갔습니다. 아침밥을 먹고 바이크를 삼촌한테 배웠습니다. 바이크 배우는 게 끝난 후 닭고기와 소고기를 먹었습니다. 다 먹고서 개울가에 가서 신나게 놀았습니다. 1시간 놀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 후 3시 50분에 집으로 갔습니다. 현충일에 놀아서 미안한 마음이 들었지만 온 식구들이 모여 추억을 만들어서 기뻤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사랑합니다.